관광 관련 학과를 졸업한 제게 이 꿀팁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생각했어요. 누구나 항공권을 삼십 퍼센트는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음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몰라서 항공권을 비싸게 구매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도 여행에 대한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얻고 싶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비행기 티켓을 구매할 때 어떤 방식으로 예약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여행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예약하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물론 이렇게 하는 방법이 틀렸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
혹시 공동구매 항공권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단체 예약 중 예약 인원이 모자랄 경우 남은 좌석을 빠르게 소비해야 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나온 티켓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방법만 잘 활용하셔도 정말 저렴하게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모두투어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시고 왼쪽 위에 보이는 항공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 중앙 부분에 공동구매 항공권이라는 칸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클릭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여행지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요즘 사람들이 일본 여행을 많이 가니까 일본 오사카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시면 날짜와 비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얼마나 저렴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항공권 비교 사이트인 스카이스캐너와 동일한 날짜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카이스캐너에서 동일한 여행지와 날짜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최저가 항공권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공동구매 항공권과 비교하게 되면 같은 입출국 날짜임에도 불구하고 십만 원 정도 더 할인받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공동구매 항공권을 구매하면 저렴한 가격에 티켓을 구할 수 있지만 일정을 변경하거나 티켓을 환불 교환하는 것은 어렵다는 점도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투어 사이트에도 땡처리 항공권이라고 해서 저렴하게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아, 이 꿀팁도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가셨으면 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비행기 타실 때 좌석은 보통 어디를 선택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별 생각 없이 선택을 하거나 열 상관없이 창가 쪽으로 앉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여기 비행기 좌석 사진을 한번 보시면 extra legroom이라고 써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곳은 이코노미 좌석임에도 불구하고 앞쪽에 다리를 쭉 뻗고 비행할 수 있는 좌석인데요. 비행을 할 때 생각보다 다리를 움직이지 못해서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 좌석은 요금이 추가로 붙기는 하지만 저는 비행기 탈 일이 있으면 무조건 이 좌석에 앉을 만큼 그 편리성에 대해서 절실히 느끼고 있어요.
혹시나 비행기 탈 때 좌석 상관없이 앉으셨다면 이번 기회에는 extra legroom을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코노미임에도 아마 생각보다 쾌적하고 편안한 여행길이 되실 거예요.
요즘 날씨가 정말 좋아 여행을 다니는 분들을 많이 목격하곤 하는데요. 여행 가는 길 행복한 미소를 띠는 분들을 보면 저도 괜히 기분이 좋아지곤 합니다. 그만큼 여행이 주는 행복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번 주 주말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벼운 여행 한번 떠나보는 건 어떠신가요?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여행길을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